다채로운 무비 컬렉션 high tension 어드벤처 어서 승욱 씨, 오늘따라 내가 질문을 하고 싶은 게 좀 많은데 어, 너무 궁금한 게 많아.
극락좌표 큐레이션 최고다 오션. 네. 눈빛이 불안하다.
우리 승욱 씨 요즘 인물이 점점 사는데 올해는 결혼하나?
음. 결혼.
어, 결혼은 왠지
아, 우리 누나.
비혼이 아니잖아. 그럼 올해 하나? 아니, 올해는 연애 하나?
아, 땀나네.
어, 어, 뭐 어떻게?
진짜. 아니, 겨, 결혼도 하고 연애도 해야 되는데 하나씩 합시다, 하나씩.
어, 어, 어.
왜, 왜 물어보는 겁니까, 이런 거?
사실 제가 오늘 소개할 첫 번째 영화가 바로 이 분노 유발로 관객 입소문 타고 천만 흥행에 성공한 작품인데요.
음. 야.
역사를 바꾼 아홉 시간의 기록, 영화 서울의 봄입니다.
아, 이거는 인정입니다.
조금 전에 박 대통령 각하께서 서거하셨습니다. 잠시 묵념을 올리고 비상국무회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합동수사본부장은 여기 계신 전두광 보안사령관이 맡을 예정입니다.
네, 영화는 절대 권력의 공백기였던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군사반란을 일으킨 정치 군인들과 그를 막으려는 이 진압군 사이에 아주 팽팽한 대립을 그리고 있는데요.
세상을 바꾸려 했다. 이게 진짜 범행 이유 맞습니까?
그렇게 해서라도 대통령 한번 돼보고 싶었습니까?
아니야, 아니야. 밖에 나가보세요. 바뀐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세상은 그대로야.
저는 영화 시작부터 이분의 이 빛나는 존재감 때문에 깜짝 놀랐는데요.
음흠.
박 대통령 시해 사건을 수사하는 보안사령관 전두광의 존재감이 엄청납니다.
반짝반짝하지요.
아, 빛나요.
어?
금번 대통령 각하의 충격적인 사고로 말미암아, 야, 너무 무겁나? 어떻노?
아닙니다. 목소리가 아주 중후하십니다.
이게 진짜 호랑이 없는 고래 이 토끼가 왕노릇을 하는 모양새인데 이를 지켜보던 육군 참모총장 정상호는 이태신 장군을 호출하죠.
응? 응. 크, 이름도 멋있어. 이태신.
저, 총장님, 오늘 부르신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수도경비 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싶습니다. 다들 탐내는 자리니까.
맡겨보고 싶어요.
말씀은 너무 감사한데 갑자기 왜 저한테 그런 과분한 자리를 맡겨주시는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수경 사령관직을 맡기겠다는데 그걸 거절하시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야, 우리 형, 이 권력 욕심이 일도 없어.
음. 아, 우성이 형은 원래 그런 사람이야. 음, 음.
아주 그냥 깔끔해. 그런데 이런 사실과 달리 이태신 장군이 참모총장 라인을 탔다는 소문이 쫙 퍼집니다.
루머 아니야, 루머?
아이고, 이 장군님 축하합니다.
뭔 축하합니까?
이 장군께서 수경사를 딱 맡으면
그럴 일 없습니다. 우리 전 장군이 애국하는 거 다 알지만 너무 무섭게 하고 그러지 마세요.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 하면 큰 힘이 되고 그럴 텐데.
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
아, 역시 대쪽 같죠? 예, 예, 예. 그러나 참모총장 정상호의 거듭되는 설득에 이태신 장군도 사람이다 보니 이
총장님, 진짜 죄송합니다.
음,
마음이 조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음.
내가 정치를 맡길 거면 이 장군 당신한테 왜 맡기겠어? 전두광이가 보안사령관과 합수부장을 겸직하면서 모든 정보를 다 움켜쥐고 마치 자기 세상에 온 것처럼 날뛰고 있단 말입니다. 육군 참모총장으로서 군인 이태신에게 임무를 맡기겠습니다.
네! 예! 사령관 기다려! 받들어! 충! 결국 수도경비사령관 자리를 맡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음.
육군 참모총장과 대립을 하다가 세력이 약해진 전두광이 결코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
이태신은 수경사에 꽂을 때부터 영 낌새가 안 좋다 했다 내가. 이어서 밀려난 건 진짜 말도 안 돼.
봐봐. 이 흙이 질 뻔했거든? 근데 이 한 수로 요 판세를 싹 뒤집어 붙어.
우리는 하나다!
아, 군대 내 사조직 하나회까지 불러 모은 걸 보니까 아, 일이 심상치 않게 돌아갈 것 같아요.
아, 하나회 너무 열받아.
아,
계엄사령관을 체포하는 명분이 뭔지 알겠는데 이거 실패하면
극하면 쿠데타야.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
뭐?
대통령 재가만 얻으면 절차상 문제 없습니다.
대한민국 군대 올바로 세워보자고 대청소 한번 대차게 하자는 거 아니야!
긴장감이 고조되는데 이쯤에서요, 영화의 섭외 비하인드 제가 탈탈 털어오겠습니다.
어우, 좋아요.
여러분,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터뷰 진짜 열심히 하고 왔거든요.
음, 음.
사실 이 서울의 봄은요, 정우성 씨의 첫 천만 영화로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 됐어요. 데뷔 이후에 첫 천만, 얼마나 의미 있어.
아, 지금. 와, 대박.
그런데 처음에는 캐스팅 제안을 아유, 넣어둬 넣어둬. 아, 안 할래요.
어?
거절했다고 합니다.
어머, 이거, 이거, 아, 못할 뻔한 거야?
이 그러니까 천만 배우가 못 될 뻔했어.
어머머머.
이유인즉슨 정우성 씨가요, 그 직전에 연기를 했었던, 그러니까 대본을 받았던 헌트 기억나죠?
네. 음.
이 헌트에서 연기한 김정도, 그리고 서울의 봄 이태신 모두 신군부 세력과 맞서 싸우는 비슷한 결의 캐릭터였기 때문인데요.
음.
김성수 감독이 아니다, 이거는 아예 다른 캐릭터고 나를 믿어라, 그리고 너를 믿어라 라고 이 영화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서 아, 그럼 해야죠 라고 하면서 제안을 수락했다고 합니다.
어, 어. 이거, 이거 안 하면 어쩔 뻔했습니까, 우성님.
맞아요.
자, 그런데 정아 씨, 지금 이 순간 육군참모총장 정상호를 체포하기 위한 전두광의 위험한 작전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음? 그만해.
앉아, 앉아, 앉아. 그 뭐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바로 하지.
여기는 좀 그렇고 녹음 준비가 돼 있는 곳으로 같이 가주셨으면 합니다.
녹음을 하러 가?
예.
방첩 부대장을 했던 내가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모를 줄 알아?
재조사라는 상부의 지시가 있었습니다.
상부? 내가 니들 상관의 상관이야! 누가 그따위 지시해!
아, 이럴 때 이태신 장군이 도움을 주면 좋은데 그는 현재 이 전두광의 계략으로 고급 요정에 붙잡혀 있죠.
아이고, 맞습니다. 이 와중에 전두광은 참모총장 체포의 정당성을 얻으려고 대통령과 지금 입씨름 중이고요.
각하께서 승인만 해주시면 정 총장 수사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어허. 전 장군한테도 직속 상관이고 엄연히 국무회의 의결을 거쳐 임명된 계엄사령관입니다. 내일 국방장관님 모시고 다시 오세요.
내일은 늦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지금 재가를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 불행 중 다행인 건요, 사태를 눈치챈 이태신 장군이 전두광을 긴급 체포한다고 하는데요.
아, 잘했다, 잘했다.
오, 그럼 이쯤에서 긴장감 폭발! 명대사 구간으로 점프해 볼까요? 와, 나 지금 너무 떨리잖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허중령, 나 사령관이야. 이쪽으로 오지 말고 에이피씨하고 기동 타격대 내리고 한남동 공간으로 바로 가.
경비병이 언제 저래 많이 늘었노?
어, 이러면 전두광 빠져나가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어.
중령님, 중령님, 안 됩니다.
빨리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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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사령관님!
대한민국을 뒤흔든 그날 밤에 긴박했던 이야기, 영화 서울의 봄은 오션을 통해 꼭 확인해보세요. 이 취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네, 저는 서울의 봄의 원 플러스 원 작품으로 숨막히는 대결을 그린 영화를 준비해봤는데요.
오,
치열해서 울컥한 애니메이터들의 세계, 영화 대결 애니메이션을 추천드립니다.
오, 재밌겠다.
그죠?
えではまずお二方の作品の紹介映像を見ながらお話を聞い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
そのロボットの名前がサウンドバック。主人公の十和子たちが乗り戦います。全じゅうにわ、毎回どんなロボットが登場するのか楽しみにしていてください。
えでは続きまして、皆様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王子監督です。ご説明を。あ、では、あ、そのままどうぞ。
逃れられない。運命を変える。君だけの力。
確かに。じゃあ視聴者に決めてもらおう。どっちが表か。
私、負けません。
どうした急に。勝利宣言？
そうです。今回のクール、視聴率から何まで全部勝って覇権を取ります。
팔 년 만에 컴백을 앞둔 천재 감독과 열혈 초짜 감독의 애니메이션 흥행 전쟁은 오션에서 감상하세요.
네, 저는 서울의 봄과 같이 이 일촉즉발의 위기 상황을 그린 영화를 준비했는데요. 이번엔 화이트하우스입니다. 미국의 화이트하우스를 노린 최악의 테러 영화 백악관 최후의 날을 추천드립니다.
Unidentified flight, this is flight leader U S Air Force aircraft on your starboard wing. You've entered restricted airspace. Unidentified flight, you must divert immediately to vector zero two zero.
Enemy aircraft, we're taking fire.
Mister President. Yes. The White House is under ground attack.
Hell! No! For God's sake, Forbes. Jump! What the hell's going on?
백악관을 장악한 북한 테러리스트들에게 맞서라! 대통령 경호원으로 변신한 우리의 제라드 버틀러의 활약이 궁금하시다면 오션에서 그 최후를 감상하셔.
네, 이어서 제가 소개할 영화는 일본을 대표하는 거장 고레에다 히로카즈의 최신작인데요. 강렬한 메시지를 담은 괴물 같은 명작, 영화 괴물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 작품이 오션에 들어왔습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기다렸는데 제 칠십육 회 칸 영화제 각본상에 빛날 뿐만 아니라 실제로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아, 나 올해의 영화였어.
음, 아유.
어, 내 인생 영화였어. 라고 이 이야기를 했었던 띵작이죠.
아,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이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보면 N차 관람은 깔고 간다는 이 영화, 바로 함께 만나볼까요?
で、ガク君が見たのは何時頃？んで、自転車乗ってたって？どこで？港。
네, 영화는 갑작스럽게 이상 행동을 보이는 아들 미나토와 싱글맘 사오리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데요.
ごめん。
ん
僕ね、お父さんみたい。
ん
사실 처음에 저는 이 미나토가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좀 그럴만 하잖아요.
네네네. 음.
근데 아이는 엄마에게 정말 뜻밖의 이야기를 꺼내죠.
学校で何かあった？食べるの遅いこと？
豚の脳なんだよね。港の脳は豚の脳と入れ替われてんだよ。そういうところなんか変っていうかさ、化け物っていうかさ。
それ誰に言われたの？
堀先生。
정말 뜻밖의 이름이 지금 나왔는데 이 엄마 사오리는 일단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학교를 찾아갑니다.
麦野君に対して対しましての誤解を生むことことなりましたことと、非常に残念なことを思っております。
え、それで申し訳ございませんでした。
違います。
まあこういうのって母子家庭にありがちっていうか、まあうちもシングルマザーだったんで分かる。
堀先生、堀先生。
シングルマザーが何ですか？
親が心配しすぎるっていうか、母子家庭あるあるっていうか。
どうしたの？
私が過保護だって言うんですか？
ご意見は真摯に受け止め、今後はより一層適切な指導を心がけてまいります。どうかご理解ください。
아, 근데 이게 내가 학부모면은 조금, 조금 그럴 것 같은 게 이게 너무 영혼 없는 사과 아닌가?
어우. 맞아, 맞아, 맞아.
이게 선생님들이 다 그냥 허 이렇게 그냥 다 동태눈이야.
오, 그냥
근데 약간 마음 상할 것 같은데?
저 말이 안 되지.
응, 응.
ごめんごめん、横井さんからスイカもらっちゃってさ。何してんの？
消しゴム落としちゃった。
熱ある？堀先生からまた何か言われた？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속 아들 미나토의 이상 증상이 심해지자 엄마 사오리는 다시 한번 폭발하죠.
こんな先生がいる学校に子供預けられないでしょ。この人辞めさせてください。
어, 근데 지금 어, 호리 선생님이 뭔가 할 말이 있나 봐요.
そんな興奮しないでください。
興奮してないよ。私はただ当たり前のことを当たり前にお願い。
あなたの息子さんいじめやってますよ。何言ってるの君。麦野湊君は星川よりって子をいじめてるんですよ。
何言ってんの？
그냥 무시할 수는 없는 말이죠.
응.
엄마는 호리 선생님이 말한 아들의 동급생 호시카와 요리를 찾아가 봅니다.
はい。
星川よりくん。
はい。どうぞ。
あ、ありがとう。ねえ、これ、どうしたの？やけどしちゃったの？
아니 근데 또 저 화상 자국을 보면은 또 아니 이게 또 진짜 미나토 짓인가 이러면서 아, 또 엄마 입장에서는 또 머리가 아프지.
어, 어. 어, 맞아, 맞아. 지금 너무 혼란스럽다.
어.
이쯤에서 알고 보면 더 재밌는 영화의 비하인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괴물은 일본 영화계의 어벤져스 제작진이 모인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드라마 마더, 최고의 이혼, 영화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 등을 쓴 일본 최고의 각본가 사카모토 유지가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영화 마지막 황제로 아카데미 음악상을 거머쥔 고 류이치 사카모토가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과 힘을 함께 합쳤습니다.
여기에 플러스 아역 배우들에 대한 얘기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연기를 진짜 너무 잘했잖아요.
아, 감독님.
사실 이 고레에다 감독 같은 경우는 이 대본을 보여주면 그 외운 이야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의식을 하기 때문에 대본을 자기는 웬만하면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이번 작품은 좀 달랐습니다.
오.
워낙 섬세한 연기가 요구된 작품이기 때문에요. 자기 이 감독 인생 최초로 아역 배우들에게 이 대본을 보여줬고, 이 쿠로카와 소야 그리고 히이라기 히나타 이 두 배우가 정말로 완벽한 열연을 펼칠 수가 있었다고 하죠.
오. 아. 야, 기가 막히네.
대단해. 진짜 대단해.
어, 기가 막혀, 기가 막혀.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
昨日何時に寝た？
じゅうにじ。
にじ。
にじ。
うん。
にじ。何してたの？
麦野くん、寝るのもったいないって思うことない？ないか。
다시 극중 이야기로 돌아와 엄마 사오리는 담임 호리, 아들의 동급생 요리와 삼자 대면을 하는데요.
えー、堀先生が言うには、君が麦野君から良くない行為をしばしば。
麦野くんにいじめられたことないです。
何言ってんだよ、星川。
あと、堀先生が。
堀先生。うん、あ、分かった、ありがとう。教室戻ろうか。
何、堀先生が何？いつも麦野くんを叩いたりしてます。
なんだよ、それ。
みんなも知ってるけど、先生が怖いから黙っています。
어, 나는 이거 보고 그럼 담임 선생님이 거짓말을 한 걸까?
아, 이게 선생님이 거짓말... 아, 모르겠... 분명히 지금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긴 하지만 학교 측에서 서둘러서 사건을 마무리해버립니다.
응.
私はごねんに組の麦野湊君に暴力を振るいました。麦野君の顔を殴りました。腕をねじりました。あと、ひどい言葉をたくさん言いました。
어, 잠시만요. 지금 교사직을 잃은 호리가 뭔가 억울하다는 듯 미나토를 다시 찾아왔는데요?
어, 뭐가 있는 것 같아.
어,
아, 아무래도 이 숨겨진 이야기가 좀 더 있는 것 같은데, 그럼 이쯤에서 전지적 호리 시점에서 본 사건의 전말, 명대사 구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음. 어, 궁금해, 궁금해.
선생님 입장을 한번 가보는 거야.
어, 어, 어.
자, 빵야!
麦野君、何してんの？麦、やめなさい。あ、あ、ごめん、大丈夫？
殴ってません。たまたまこう腕が当たっただけで。僕から保護者に説明します。ムーニョ君が暴れてるのを止めただけだって。
児童のせいにしたら親御さんの怒りに火がつくでしょう。
教育委員会に持ち込まれたら学校全体が処分されることになるんです。
시선에 따라 달라지는 진실 혹은 거짓, 영화 괴물은 오션을 통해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참고로 더 큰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어, 뭔데?
당한 사실, 비밀.
어? 어? 이 지향 존중해.
같이 보기 좋은 오션에 빠져.
무비 빠져. 네, 저는 이 괴물의 짝꿍 작품으로요. 서울에 나타난 진짜 리얼 괴물 영화 홀로서를 추천합니다.
Oh. Uh, hi. Oh, hey, sis, what's up?
All right.
Just watch your screen and tell me when you see it.
See what? Holy sh- All right, it's back.
<laughs> Assholes! Mwah. I'm blowing you. I'm blowing you kisses.
Oh. What the? Okay, how?
What the? Ow. Shit, I don't want to be here anymore. Um, I don't. How do I get out?
Uh,
Which way is the river? I don't know where it is.
Hey, Gloria.
I don't want to be here anymore. Can you just show me which way the river is? What?
대책 없는 백수 앤 해서웨이가 정체불명의 괴수와 삐 동기화가 됐다. 지금껏 본 적 없는 이 엉뚱 발랄 괴수 영화가 궁금하시다면 오션에서 확인하셔.
네, 저는 결은 살짝 다르지만 괴물과 같이 학교 폭력 문제를 다룬 작품을 준비했는데요. 제대로 바뀐 아재와 고딩, 영화 내 안의 그놈을 추천합니다.
다시 안 온다. 응? 이 빌어먹을 돈.
말도, 말도 안 돼. 야, 왔구나 우리 동현이. 살살이나 태우고 와. 죽이지 말고.
내가 소위 셔틀 뭐 그런 거였니?
동현이 나랑 안 맞아? 맞을래? 그럼 기억이 날까 이 새끼! 아. 이거 미친 새끼가 이거 어?
이 새끼야 또. 아이씨.
잠깐.
아, 어.
개인적으로 뭔가 잘못을 했니?
이 새끼 정신승리하는 거 보소. 그런 게 어딨어 이 돼지 새끼야. 이씨. 아! 아! 야, 김동현이. 어? 괜찮냐? 난 괜찮지. 야, 이 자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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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야.
왕따 고등학생과 조폭 아재의 영혼 체인지. 설정부터 꿀잼인 이 영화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오션에서 감상하세요.
지금까지 여섯 편의 오션 추천작들을 꽉꽉 채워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유유유유유유유유 슈퍼 이끌림.
자꾸 이끌리는 이 모든 영화들을 오션에서 무제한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하이텐션 어드벤처 오션에서 끌어올려.
영화 끌어올려 유유유유유유유 슈퍼 이끌림.
유.